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점 P가 원점에 한없이 가까이 간다. 함수의 극한 응용이죠. 그럼 빨리 뭐부터 만들어야 되겠어? 이거 limit 식부터 만들어야 되겠네. 그죠? 뭐 P가 어디로 접근해 갔을 때 뭐에 대한 식? P의 함수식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함수식으로. 그죠? 자, 그럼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자, 곡선 그림을 그려보면 y equal x의 제곱 이게 있어. Y equal x의 제곱이 있고, 자, P점과 Q점이 있네. 그죠? 자, 이 점을 내가 P라고 놓을게. P는 A, A제곱, 얘를 P, Q는 더 크대 B가. 그죠? 자, Q점의 좌표는 B, B의 제곱이야. 자, 그 다음에 원점도 있고 얘는 5고 A점 있는데 A점이 1,1이래. 1,1이래. 됐죠? 자, 그럼 이제 문제 파악 보시면 원점과 A점을 지나는 직선 그릴 수 있겠지. 이렇게 이 직선과 그 다음에 P와 Q 지나는 직선 얘 만나는 점이 이렇게 생기겠네. 제가 대충 그려볼게요. 만나는 점이 이 점을 뭐라 해서 G라고 놓을게요. 됐죠? 자, PQ의 길이는 요 길이는 루트 1에 점 P가, 그죠? 원점에 한없이 가까이 할 때 얘를 구하라 라고 물어봤죠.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y equal x의 제곱 이 위에 있는 점, 소위 얘기하면 P점이야. A, A제곱이죠. 얘가 원점으로 가는 방법은, 그죠? 다양해요. X축을 따라가는 경우, Y축 따라가는 경우, 이 직선 따라가는 경우 다양해 안 다양해? 다양하죠. 그죠? 따라가는 값에 따라서 극한값이 틀릴 수가 있어요. 대부분 그냥 있죠. 원점을 간다. 그렇게 하면 고등학교 과정, 특히 이제 문과 과정 같은 경우는 A가 어디로 접근해 간다, 0으로 접근해 간다 라고 풀면 거의 다 있죠. 푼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 보니까 조건이 주어졌어요. 요 조건을 만족하는 애가 거의 뭘 가르쳐주고 있어요? 경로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단순하게 한번 써보자고요. 만약에 limit x가 a죠. A, P점이니까 a가 0으로 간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그죠? 좌표축, g좌표축 이렇게 쓸 거 아니에요. 그죠? 얘와 얘 이렇게 쓰겠죠.
그러면 이 식에 의해서 b값을 구할 수 있어. 자, 그럼 b 한번 써볼까요? 이 b와 연관된 거, a와 b에 연관된 거 써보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얘니까, 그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b-a의 얼마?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a의 제곱에 얼마? 제곱이 2죠. 됐죠? 그러면 a가 어디로 가요? 무한소로 가면, 0으로 가면 얘가 0으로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정리하면 b의 4승, 여기 b의 4승 나오죠? B의 제곱 빼기 2는 0이야. 자, 이거 인수분해 보면, 그죠? B의 제곱 플러스 2. 자, 이거 인수분해 하는 거야. b-1 b 플러스 1이야. 얘는 0이죠. 그럼 얘는 0이 될 리가 없죠. B가 나왔네. B는 뭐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나왔어. 자, 일단 마이너스 1은 안 돼. 왜 안 돼요? 아니, A는 0이고 B가 마이너스 1이면 뭐의 위배? 요거 위배. 안 되겠죠. 또 B가 1일 때도 안 돼. 왜 안 돼? A가 0이고, 그죠? B가 1이면 1 더하기 0이면 1 나오니까 안 돼. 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문제가 생겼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는 A, B를 덩어리로 표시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원래는 그냥 이렇게 표현해갖고 답을 구하면 되는데, 그죠? 답을 못 구하게끔 있죠? 전제 조건 이렇게 딱 만들어 놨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식을 이용해서 구하려니까 안 돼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제 뭘 이용하자? A, B 두 개를 이제 갖다 쓰자는 얘기예요. 자, 그럼 구해볼게요. 복잡하니까 지웠어요, 제가. 자, 교점부터 구해보자. 요거의 교점은, 요거의 직선의 식은 y equal x. 얘 직선의 식 세우면 되죠. 자, y-a제곱은 b-a분의 기울기 a의 제곱에 x-a다. 됐죠? 요거 요거 없애주니까 b 플러스 a죠. 그러니까 y는 자, b 플러스 a의 얼마? X에. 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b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없어지네. 요거네. 됐죠? 자, 교점. 얘랑 얘의 교점이야. 그럼 여기 y만 놓으면 x, y 대신 x 놓으면 끝났네. 됐죠? 그래서 x는 b 플러스 a의 얼마? X 빼기 ab. 이렇게 돼야 한대. 되죠? 자, 그래서 x는 요거 1로 놓는 게 넣으니까 얼마? B 플러스 a 빼기 1분의 ab네.
자, 그럼 y좌표도 똑같겠죠. 그 g좌표가 이거예요. B 플러스 a 빼기 1분의 ab, 컴마 b 플러스 a 빼기 1분의 ab 이거야. 그럼 하나만 구하면 끝났죠. 그런데 요걸 표현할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P점이 이쪽으로 한없이 가까이 간다. 요걸 표현할 때 문제가 생겼어요. limit a가 0으로 간다면 안 돼. 그러면 요걸 이용해야 되니까 아, a 플러스 b가, 자 보세요. 아까 전에 보시면 덩어리로 가면 될 거 아니야. G가 루트 2가 나오려면 하나가 0 나오면, 그죠? 0,0 나오면 이쪽에는 1,1 이렇게 되니까 AB가 A는 0, B는 1이죠. 1로 접근하면 되겠네. 덩어리로 가면 되겠죠. 됐죠? 자, 그럼 아까 전에 주어진 식 있죠? 이 식이 뭐였어요? B-A의 얼마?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빼기 A의 제곱의 제곱. 됐죠? 는 2였죠. 자, 이 식과 이 식인데 이제 아까 전에처럼 얘를 쓰지 말고 합 얘를 있죠. 얘를 1로 간다고 쓰면 되겠죠. 그러면 이 식과 이 식 갖고 a 더하기 b를 표현하면 너무 힘들죠. 그러니까 꼴이 또 보니까 치환을 하자. 얘를 내가 P라고 치환하면 얘를 Q라고 치환하자. 이렇게 치환할 수 있겠죠. 그럼 결국 limit P가 어디로 갈 때 1로 갈 때 P 빼기 1분의 Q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Q를 P에 대한 식으로 놓으면 끝났죠. 그럼 결국 합과 곱얘기니까 이거 써보세요. 자, 이거는 어떻게 돼요? B 플러스 A의 얼마? 제곱 4AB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 표시하면 얼마? 4, P의 제곱 빼기 4Q. 됐죠? 얘는 똑같아. A 플러스 B의 얼마? 제곱에 B 빼기 A의 얼마? 제곱이죠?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P의 제곱, 요게 얼마였어? 아까 전에 그죠? P의 제곱 빼기 4Q. 됐죠? 얘가 2야. 얘 Q만 없어다 주면 되잖아요. 그럼 정리해보세요. 자, P의 4승. 그죠? 플러스 P의 제곱에 요거 얼마? 마이너스 4로 묶으면 이거 묶으면 되잖아요. P의 제곱 플러스 1의 Q는 얼마다? 2다. 됐죠? 자, 그럼 넘어가니까 Q는 4에 P제곱 플러스 1분의 얼마 이거 넘어가면 P의 4승 플러스 P의 제곱 빼기 2가 되겠네요. 그다음 이제 대입하면 끝났죠. limit P가 1로 갈 때 P-1분의 그죠? 자, Q 대신 써야 돼. 그럼 요거 분모니까 여기다 4 쓰고 그죠? P의 제곱 플러스 1에 위에 거 P의 4승 플러스 P의 제곱 플러스 2 이렇게 돼야 안 돼. 빼기 되죠. 자, 1 넣어보세요. 밑에 무한소분의 무한소네. 됐죠? 그럼 이거 인수분해. 인수분해 쉽죠? 아까 전에 했죠? P의 제곱 플러스 2에 P-1 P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죠. 그럼 요거랑 요거 없어져 안 없어져? 없어지죠. 갖다 대입만 하면 되겠네. 1 대입해보세요. 여기 1, 4 곱하기, 자, 4 곱하기 2분의 여기는 3 곱하기 2가 되겠네. 그래서 얼마다? 4분의 3이다. 됐죠? 그러니까 요게 얼마로 가? 4분의 3으로 가. 그럼 요것도 얼마로 가? 4분의 3으로 가죠. 그죠? 그래서 답 몇 번? 요렇게 고르면 끝이겠죠. 근데 여기 이 조건 때문에 있죠. 좀 피곤한 문제가 됐어요. 그죠? 이런 거는 뭐 대학에서는 이제 배울 수 있는 건데, 가는 방법, 접근법 있죠. 원점으로 접근하는 방법은 수도 없이 많은 접근법이 있어요. 뭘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이제 접근법이 틀린데, 지금 같은 경우는 최소한 이 직선을 X축을 따라서 가진 않는다 라는 전제 조건을 붙여주고서 문제를 내다 보니까 이와 같은 방법을 써야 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죠.